자, 유튜브 끊었고요. 반갑습니다. 뭐 이제 별로 놀랍지도 않아요. 예. 그렇지. 웬일로 오늘 국야 올킬 하나 있는데, 예. 마지막에 십 분 만에 게임이 바뀌어버려가지고 당황스럽긴 하네요. 예. 슬퍼할 시간도 없습니다. 예. 하, 좀 오랜만에 기분 좋게 가나 했는데 쩔수죠 뭐. 예. 국야는 이제 뭐 크게 놀랍진 않아요. 물부라도 살려주시기 바랍니다. 예. 더 이상 연패하고 싶지가 않아요. 먹고 살기 힘듭니다, 여러분들. 예. 가뜩이나 내가 다음 달부터 배농 시즌인데 이 씨부레 것, 예. 품앗이하고 살아야지. 오늘 물부 not bad 하니까 레그스 기릿 해봅시다. 요새 순위권 싸움이 좀 살벌해요. 예. 그치. 가자. 나다 싶으면 그 추천 한 번씩만 눌러주시고요. 하루에 구십사 개, 일요일까지 삼백삼십칠 개 쏘시면 자동으로 발송이가 됩니다. 쪽지 두 개 보내주면서, 예. 랑까미 쪽지 보내고 한 모금 빨고. 음. 아으, 이 삶의 낙. 근데 집구석이 도대체 얼마나 습하면은 씨발 음료수가 뭐 나온 지 한 십 분 된 것 같은데 벌써 씨발 줄줄 싸고 있네. 어지럽다 어지러워. 첫 번째 밀워키 도끼 대 텍사스. 예. 일단 선발 와꾸들이 상당히 좋아요. 텍사스도 지금 뭐 가을 야구 포기할 단계는 아닙니다. 갑자기 최근에 잘해요. 예. 그렇지. 옛날 제가 말했죠. 어제도 말했지만, 예. 그 초중반, 시즌 초중반에 텍사스는 코리 시거가 부상으로 빠지면은 아무것도 못하는 팀이었습니다. 예. 근데 지금은 시거가 없는데도 나쁘지 않긴 해요. 반반 치킨 이상, 반반 그 이상을 합니다. 예. 마치 이거는 후반 양반이 아니라 양념반 간장반 같은 기분으로다가 짭조름하게 아주, 예. 기똥찬 피칭에다가 선발들이 아무리 지금 뭐 이발디가 빠지고 뭐, 뭐 그레이 마일 부상이고 해도 잘 돌아가잖아요. 올해 생각보다 라이터가 자리를 잡으면서 켈리 영입하고, 예. 현실적으로 텍사스가 선발 라인업도 나쁘지 않기 때문에 가을 야구를 가면 변수는 있습니다. 그리고 비교적 놀라, 뭐 이해는 안 가지만 나름 비교적 이 새끼들 최근 월드시리즈 우승팀이에요. 예. 아무도 그렇게 생각을 안 하고 있지만, 어, 아 맞다 하는 그런 기분이죠. 마치 조크보, 어, 코시가 작년에 기아 대 삼성이었다라는 놀라운 그치 역사 속 이야기처럼. 예.
솔직히 말해서 이거는 텍사스는 먹어본 놈이기 때문에 올라가면 모릅니다. 단기전에서 그래도 예, 가라꾼 있어요. 예. 근데 밀워키도 어쨌든 간에 올 시즌 지금 엠엘비에서 제일 핫하죠. 내일 이기면 구십 승인데. 예. 뭐 솔직히 말해서 페랄타 올해 지금 비정상적으로 잘하고 있습니다. 가을 야구 가면 일 선발 할까봐 무서워요. 예. 일 선발 할까 무서운 게 아니라 일 선발 하겠죠. 올라가면은 지금 폼이면 어차피 홈이니까. 예. 그렇지. 그래서 페랄타가 최근에 방어율까지 낮추면서 이 새끼 초반에 진짜 시즌 초에 조금만 더 잘했으면 이 새끼가 사이영상 탔을 수도 있습니다. 예. 현실적으로 페랄타의 최근 폼은 굉장히 좋아요. 원정이라서 내일 좀 볼질할까 무섭지만 뭐 텍사스 새끼들한테 볼질해봐야 페랄타 공이면 그렇게 쳐맞을 것 같지도 않고. 예. 메릴 켈리는 항상 평타 이상은 해줍니다. 텍사스에서도 마찬가지죠. 요새는 상타 머신이. 예. 옛날에 진짜 캘크라이게 병신이었는데 아무리 잘 던져도 앤더슨 마냥 팀 지원 못해주고 불펜 방어하고. 예. 요새는 승도 잘 먹습니다. 이게 사람이 그치 착하게 사니까 인생이 잘 풀리는 것 같아요. 씨, 아, 씨발 뭐 난 전생에 뭐 저승사자였나? 예. 족끝네요 세상. 예. 어쨌든 간 이건 둘 다 잘 던지기 때문에 기준점이 팔 점 오가 아니라 칠 점 오인 건 좀 띠껍긴 한데 얘네 빠따가 둘 다 세다 보니까 특히 밀워키가 예. 마음에 안 들지만 선발 와꾸는 인정받겠습니다. 예. 언더 보도록 할게요. 예. 둘 다 삼 점 이상 줄 것 같이 생기진 않았어요. 예. 그 다음에 바스턴 대 어슬. 예. 그점에서 어슬레기가 어제는 제가 말했죠. 크로세한테 칠모당한 거는 인정한다고, 어쩔 수 없다고. 근데 오늘도 빵점을 냈어요. 그 심지어 난 그래서 왜 이 새끼들이 더스틴 메이를 못 털었지 했는데 아침에 깼을 때 심지어 메이 빤스런하고, 예, 뭐 올린지 얼린지, 예, 뭐 이상한 새끼 또 루키 하나 쳐나왔더라고요. 근데 또 좌완 징글징글합니다. 사실 어슬레기가 커츠가 복귀해가지고 좌타 라인, 그러니까 우투 상대할 때는 괜찮거든요. 예. 근데 이게 뭐 커츠, 소더스트롬 아무리 이런 거포 새끼들이 있어도 진짜 좌완 노이로제 올 것 같은 기분이죠. 예. 근데 내일도 뭐다? 오늘 뭐 얼린지 뭔지에 따라서 내일은 또 톨리. 씨바 뭐 이거 롤리폴리 샤라웃도 아니고, 예. 얼리 다음 톨리. 예. 심지어 얘는 좌완 fireballer잖아요. 예. 그러니까 오쓰리 솔직히 말해서 족밥팀인 거에 비해서 타선은 좋아요. 아까 말한 것처럼 커츠, 소더스트롬, 랭겔리어스, 루커, 윌슨 이런 애들 보면은 다 다른 팀을 가도 그래도 주전으로 뛸 수 있는 애들이에요. 다저스 정도 이런 애들 빼고는. 예. 그치? 다른 약간 비슷한 끝저리급 팀들 가면은 다 주전으로 뛸 수 있는 애들이에요. 예. 아, 물론 그 족밥 새끼들 몇 명 빼고는, 예. 뭐 에르나이즈, 버틀러 이런 새끼들은, 예, 안 됩니다. 예. 그런 새끼들은 안 되고. 예. 그래서 이거는 내일도 톨리기 때문에 또 좌완이에요. 심지어 fireballer. 어, 슬래기한테 기대가 없습니다. 보스턴도 제가 말했잖아요. 우투 상대로 앤서니 없어가지고 별로 맞대가리는 없는데 그래도 보스턴은 최소한의 예의는 갖춰서 냅니다. 솔직히 말해서 바넷은 족밥인 게 맞아요. 예. 그냥 이 새끼는 내가 등, 첫 등판할 때도 말했지만 이거 등판 횟수 맞추려고 올라오는 친구입니다. 예. 그 지금 로스터 그거 유동성 맞추려고 하는 친구기 때문에 어, 솔직하게 말해서 이 새끼는 족밥은 맞아요. 승을 먹은 게 기적이지만 저것도 사 실점하고 승 먹은 겁니다. 팀이 빠따가 터져가지고. 예. 솔직히 말해서 보스턴이 아무리 앤서니 없어도 어느 정도는 내요. 그리고 이틀 동안 냈잖아. 솔직히 자완 패는 게 나은데 정태영님 봐봐. 그 귀신급이야. 상대 자완 선발 나왔을 때 홈런 확률 거의 오십 퍼센트입니다. 예. 솔직하게 말해서 이건 진짜 보스턴이 반햇이 족밥인 게 맞는데 차라리 예, 자완 쩌리를 내주는 게 훨씬 더 마음은 편하다. 다만 이 새끼들이 그냥 롤리 톨리 폴리를 못할 것 같다. 예, 톨리 지번 경기 애리조나한테 찍혀가지고 칠 점대 됐거든요. 근데 애리조나는 자완 잘 팹니다. 근데 어슬은 못 패요. 예. 그래서 이 경기는 뭐다? 또 보스턴 승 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그 다음에 아리델 샘프. 이러다 샘프 가을 야구 가는 거 아니에요? 이러다 이정후 이 할 팔 푼 치는 거 아니에요? 오피에스 영 점 팔 돌파하는 거 아니에요? 홈런 열 개 치는 거 아니에요? 아닙니다. 예, 예. 한 번에 몰아서 답변 드릴 수 있습니다. 큐 앤 에이 귀찮습니다. 아닙니다. 예. 그치. 정우 내가 딱 봐도 이 할 한 팔 푼에 오피에스 영 점 칠팔 요 정도까지 가면은 깔끔해요. 그 정도면 국밥값까지는 나옵니다. 예. 수육 소자 추가 안됩니다. 벤치 맞습니다. 예. 그치. 그냥 예. 리뷰 이벤트 쓰고 떡갈비 받으세요. 예. 그게 한계입니다. 예. 그치. 지금도 잘하고 있어요. 더 바라지 마세요. 예. 그치. 순수한 풀타임 일 년 차입니다. 예. 제가 말해서 내일도 게두아르도 로드리게스가 최근 두 경기를 다 육 위를 찍었어요. 불법입니다. 불법 유턴이에요. 예. 게두아르도가 두 경기를 육 일 육 무 이렇게 찍는다? 참을 수가 없습니다. 예. 샘프 정의의 이름으로 용서하지 않겠습니다. 근데 헤이진만 봐도 자기 선발이 시모어예요. 벌랜더가 아닙니다. 웹이 아니에요. 로, 로비레이가 아닙니다. 예. 이 새끼도 쩌 어리기 때문에 괴리조나 상대로 잘 던진다는 보호 제한은 없어요. 그리고 샘프가 불펜이 비읍 시읒입니다. 물론 벌랜더 나온 날에 몰아서 몰빵으로 불러나긴 합니다만, 예. 솔직하게 말해서 내일은 좀 칠만하다. 그리고 샘프는 요새 타격감이 좋아요. 오늘 로빌레이 대 갈랜도 십오에 팔 점 났는데 뭐 이 정도 갖고는 서로 사 점씩은 내야지 아무리 그래도. 예. 그치? 이건 학계의 정설급이죠. 록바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 자, 제가 말했죠. 오늘 미네소타는 핸드릭스 같은 새끼들한테는 뭐 아니면 도라고 퀄스 찍을 수, 퀄스 풀도 찍을 수 있고 이 이닝 칠 실점도 가능하다 그랬는데 <laughs> 끝자락을 찍었죠. 아주 칠 무. 예. 핸드릭스한테 칠 무 당하기 참 힘든데. 예. 미네도 대단한 새끼들이긴 해요. 예. 현실적으로 뭐 놀랍진 않습니다. 예. 근데 내일은 정반대죠. 완전한 구이형 피처 소리아노. 하지만 소리아노는 뭐다? 홈에서 나올 때는 비읍시읒이다. 예. 진짜 거의 물부에서 유일무이한 투수죠. 원정 홈 스플릿은 무조건 홈이 더 좋을 수밖에 없어요. 극단적으로 갈리는 애들은 조금의 차이로 홈이 더 좋은 애들은 많아요. 아, 원정이 더 좋은 애들은 많아요. 근데 저런 식으로 말도 안 되게 뭐 이 점대 대 칠 점대로 갈리는데 홈이 칠 점대인 새끼는 이 새끼가 유일합니다. 예.
솔직히 말해서 심지어 그렇다고 에인절 스타디움이 예, 탁구장도 아니에요. 예. 솔직히 말해서 진짜 소리아노는 왜 에인절스에 있을까 싶을 정도로 다른 팀 가면은 그럼 이 점대 피처라는 소리인데 따지고 보면 예. 그치? 세베리노 같은 새끼들은 홈이 탁구장이니까 이해를 합니다. 애초에 홈이 족같은 구장이니까 홈에서 더 맞을 수 있어요. 근데 소리아노는 그게 아니기 때문에 어, 솔직히 말해서 이 새끼 에인절스 말고 다른 팀 가면은 그런 괴물 되는 건가 싶기도 하고, 사실 순수하게 올해 자기의 stuff는 성장을 했어요. 구위도 좋아졌고 체인지업도 되게 좋아졌습니다. 어, 근데 왜 홈에서 못 던질까? 거의 과학이에요. 예. 그치. 이 정도면 거의 수능 문제 삼십 번입니다. 풀 수가 없어요. 피타고라스의 정의예요. 예. 솔직히 말해서 이거는 내일도 미네가 순수한 저런 힘 대 힘으로 붙는 애들한테는 괜찮아요. 단순 무식한 애들이 많아가지고. 예. 근데 브래들리 저 새끼가 문제죠. 예. 솔직히 말해서 예, 좀 이따 템파 경기도 나오겠지만 잭스 그 새끼도 오프너밖에 못하고 있거든요 요새. 예. 서로 바꿨는데 바꾼 보람이 없어요. 둘 다. 미네나 템파나 둘 다 가려고 못 가는데. 예. 그래서 내일은 핸드릭스보다는 소리아노가 칠만한 것 같아서 예. 그래도 이거는 저는 미네 역배 보겠습니다. 예. 그 다음에 피츠 대 볼티 어, 인정합니다. 너 어, 십 승 찍었고 일 점대까지 왔어요. 어, 너 사이영상 타라? 에, 에, 니 건 것 같다? 에, 씨발 억까에도 안 당하더라. 너 신이야? 에, 그치. 어, 스킨스야 너 신이야? 너 짱? 에. 씨발 이래놓고 갑자기 볼티한테 이 이닝 팔 실점 하는 건 아니겠지 병신아. 에. 그치. 너 짱이야. 너 사이영상이야. 어, 스쿠발 봤지 요새 크로세랑. 에, 너 칠 무 찍어? 왜 요새 좀 이닝을 그치 맨날 육 무 찍고 런하더라. 에이 씨발 이닝 소화 못하는 게 뭐 스넬이냐 니가. 에, 이닝 좀 먹어라. 에, 칠 무 가자. 에. 볼티도 뭐 나쁠 건 없습니다만. 에. 볼티가 약간 밀워키랑 비슷한 느낌이긴 하거든요. 팀 구성이나 빠따 이런 게. 예, 예, 영한 것도 있고. 피츠가 좀 밀워키한테 좀 약하긴 한데 대리로다가 저 새끼들이나 좀 밟아보자. 주황색 밀워키 새끼들. 예. 그치. 예, 밀워키가 그냥 맥주라면 이 새끼 약간 오렌지 맥주죠. 예. 현실적으로 이거는 좀 그치. 망고링고 같은 거니까 좀 뱉어보자. 예. 현실적으로 이거는 그래도 저 폴스킨스니까 믿어드리겠습니다. 저 피츠 승리 언더 볼게요. 예. 그 다음 십육십 매치에, 예, 씨발 이거 뭐 한 이십오 이닝에도 점수가 날까 싶은 정도의 경기긴 한데 요새 켄자 보면은 켄자 평득이 최근에 보면은 끔찍한 수준이거든요. 예. 그래요. 봤을 때 평균 득점 일 점이 안 될 것 같은데 요새 영 점대, 그러니까 일 야에서 주니치 세이브 한참 못할 때 그 포스. 예. 심지어 오늘 바베이트 주니어가 복귀했거든요. 예. 달라지는 게 없어요. 빠따가 안 터져요. 사실 앨런 상대로는 원래는 잘 치긴 했어요. 잘 치긴 했는데 올 시즌은 성적이 아니니까 작년까지니까 뭐 올해 뭐 앨런이 크게 달라진 건 없습니다만 그냥 켄자의 지금 폼을 감안했을 때는 갑자기 뭐 한 경기 십 점 몰아치는 거 아닌 이상은 정상적인 점수대로 막 사, 오 점은 안 날 것 같아요. 예. 그치. 별로 잘 칠 것 같진 않다. 존나 뜬금없이 진짜 개 세탁을 하는 거 아닌 이상은 내일도 이 점 이하가 정배입니다. 예. 자, 그래서 근데 내일 또 켄자는 오프너죠, 볼란. 예. 근데 차라리 이게 나은 것 같아요. 켄자가 지금 선발진에서 어쨌든 간에 예.
사실 올해 가을 야구를 못 가는 건 그거죠. 예, 선발진에서 라간스가 부상으로 빠진 게 너무 컸습니다. 시즌 초에. 예. 어차피 일 선발을 역할을 해야 되는 친구가 시즌 아웃 거의 준 시즌 아웃급을 당해버리니까. 예. 그래서 거기서 동력이 너무 떨어졌어요. 켄자가 사실 빠따는 중신이라도 불펜이 셌고 올해 선발이 센 건데 투수발로 이길 수 있었거든요. 라간스 있고 나머지 뭐 다른 친구들도 부상을 좀 덜 당했으면 지금보다 플러스 한 사, 오는 데 있을 텐데. 예. 켄자가 생각보다 올해 잘했어요. 팀 이미지가 병신이라 그렇지. 아직도 오 할인 거 보면 해놓은 건 많은데 가을 야구는 못 갑니다. 안타깝지만 그 알동의 그 뭐랄까 그 비정상적 규모인 새끼들, 보스턴 양키스가 와카에 지금 기웃기웃하고 있고 알서도 솔직히 말해서 시애틀 텍사스 둘이서 기웃기웃하고 있어서 예, 와카는 못 가요. 안타깝지만 예, 가짜지구 중부지구. 예. 클불도 마찬가지입니다. 너네도 안 돼요. 예. 그냥 이렇게 된 거 사이좋게 서로 발목이나 잡읍시다. 한번 좀 뽀록을 이겨봐봐 켄자야. 예. 어차피 불펜 데이면 니네가 할만해. 예. 자, 켄자 역배 언더 보겠습니다. 예. 쪽지 보내주면서. 예. 그치. 사이좋게 살아야지. 알 중에서 뭔 가을 야구를 가냐. 거긴 일 등 팀밖에 못 가요 원래. 예. 그 다음에 워싱턴 대 마이애미. 페레즈 이 새끼도 요새 예, 슬슬 체력이 떨어지나 점점 방어율이 올라가거든요. 분명 이 점대였는데. 예. 마이애미의 미래는 맞습니다. 미래는 맞는데 애초에 데뷔를 열아홉 살인가 스무 살 때 했었기 때문에 이렇게 몇 년을 족치고 부상당하고 수술하고 다시 복귀하고 잘 던지고 왔다 갔다 해도 아직까지도 어려요. 이십 대 초반이에요. 예. 현실적으로 뭐 어떻게든 되겠죠 뭐. 예. 현실적으로 근데 어빈 이 새끼도 올해 오 점대까지 가버렸네요. 분명 어빈이 승이 패보다 많았거든요. 한 두 달 전까지, 한 달 전까지인가. 예. 어느 순간에 제자리를 찾아갔습니다. 안타까워요. 근데 뭐 다패왕 경쟁하시나요? 거기 파커랑 어빈이랑. 근데 파커가 압도적이긴 한데 파커 이 새끼도 최근에 은근히 승 좀 먹거든요. 예. 뭐 한탕 정통적으로 에돈 코빈부터 해가지고 다패왕은 워싱턴에서 나오는데 예. 올해도 파커가 유력하죠. 예. 그래서 참 싱턴이는 올해도 해먹는다 꼴찌권에서. 예. 이제 워싱턴이 월시 우승한 게 육 년 전인가요? 예. 슬슬 많이 헤쳐먹으셨네요. 예, 그치. <laughs> 올해도 간다, 올해도 가. 예. 어빈은 그냥 순수 워싱턴산이지. 예. 네가 말하는 볼티에 있던 어빈은 두산에 있고 콜어빈. 예. 그래서 이거는 고만고만한 싸움이라서 오늘 오바 찍었잖아요. 내일까지 오바를 찍기에는 예. 오늘 오바도 솔직히 말해서 그렇게 시원하게 안 떴습니다. 선발 받고 개빠았는데도 불구하고 내일은 그래도 준 휴먼 정도는 돼요. 드워프 정도는 되기 때문에 예. 그치? 별로 깝치고 싶진 않네요. 예. 그치? 근데 그냥 순수하게 지금 폼이나 빠따 이런 거는 난 워싱턴이 조금 더 낫다는 마인드거든요. 예. 컵스전에서 역전했을 때 기억합니다. 아직도 컵스가 족같은 거긴 하지만 그 정도 갈아고 있으면은 싱턴이가 흐름 탈 수도 있어요. 화싹도 육연승하는 세상입니다, 여러분. 싱턴이도 흐름 타면 몰라요. 예, 난 알아요. 예. 일단 워싱턴 역배 쪽으로 보겠습니다. 이것도. 예.
아이고야, 메츠 지금 샘프한테 두 경기 차까지 따라잡혔습니다. 갑자기 나락을 가고 있어요. 성적이 최근 승률 삼십 퍼센트 도루까지 떨어졌습니다. 예. 어휴, 소토한테 일 조 던지고 시불에 어휴 우리 팀이 너무 센 거 아니에요? 하더니만 예. 나락가기 직전이에요. 예. <laughs> 샘프한테 멱살 잡히면은 역대급 시즌입니다. 예. 샘프 시즌 포기했었는데 예. 거의 열 경기 차이 났을 텐데 샘프 메츠랑. 예. 갑자기 이렇게 됐어요. 예. 지금 눈앞에 지금 좆됐습니다. 근데 내일도 하필 필라 지금 존나 원망스럽죠. 하필 로테이션이 왜 이렇게 맞춰졌을까 싶을 정도로 지금, 그치, 놀라, 수아레즈, 산체스 다 나옵니다. 예. 하, 씨벌. 하필 사 연전이긴 합니다만 뭐 내일도 경기가 있지만 좆같죠. 예. 씨벌 수아레즈 다음 산체스 좆같은 새끼들 다 만납니다. 예. 휠러 없는 거에 감사하세요. 휠러 있었으면 사 차전에 휠러입니다. 예. 현실적으로 홈스 대 산체스도 빡셉니다. 앞에 두 경기 씹창났지만 일 차전을 이겼어야 돼요. 맥클린 대 놀라 정도는. 근데 내가 말했잖아. 맥클린이 다섯 경기 연속 승을 먹는 건 빡세다고. 음. 루키한테 그 정도 바라면 양심 되진 겁니다. 네. 홈스도 안 믿습니다. 네. 홈스는 언젠간 쌀 거라고 항상 제가 시즌 사월부터 예언했습니다. 이제 증명할 때예요. 나온 말로 한 세 경기 남았는데 홈스 많으면 네 경기고 한 번은 크게 싸줄 거라 믿습니다. 당신. 필라 승복했습니다. 양키 대 디트. 그쵸, 플라허티가 아직 기억하거든요. 작년에 그 다저스에 있을 때, 예. 양키스 그 원정 월시 가가지고 양키스한테 밟혔습니다. 예. 아웃카운트 하나당 한 점씩 줬어요. 예. 물론 올해 양키스는 한번 잘 던졌고 작년에도 홈에서 양키스는 잘했어요. 근데 양키 스타디움 원정에서는 밟혔습니다. 예. 플라허티 믿지 않습니다. 속지 않습니다. 족밥 새끼. 일 등 팀에서 칠 승 십삼 패? 씨발 오 선발인가요? 육 선발인가요? 사람 새끼신가요? 예. 로돈도 뭐 그렇게 믿음직스럽진 않습니다만 홈에선 잘 던져요. 원정에서는 족밥이지만 홈에서는 깨를로스 로돈 강력하기 때문에 오늘 디트가 밟았잖아요. 양키스. 오늘 밟혔으면 밟아줘야지 같이. 그것이 양키스의 학계의 정설, 미덕이고 도덕입니다. 미더덕 같은 새끼들. 예. 그치? 그래서 디트한테 두 번 연속 밟히는 거는 제이 존심이가 상합니다. 네, 홈인데 내일은 양키스 승 쪽으로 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버 기웃기웃 할까 하다가 씹키스 새끼들 런만 치지 득실에 효율이 없어요. 예. 어차피 가진 건 홈런밖에 없습니다. 예. 그 다음에 휴지 대 또랭이. 이 새끼도 점점 힘이 떨어지긴 해요. 예. 점점 이제 오 점 일 이닝 맨날 이 실점 삼 실점 하긴 하는데 이것 자체가 비정상적입니다. 여기 토론토의 그 롤모델 있잖아요. 보우덴. 예. 예. 프란시스 보우덴. 솔직히 말이 안 되긴 해요. 이렇게 갑자기 이렇게 사람이 바뀐다는 게 성적이. 예. 이 새끼 팔 점대 구 점대 새끼였는데. 예. 굉장히 언짢습니다. 이런 새끼들. 내년에 못 볼 것 같아요 왠지. 예.
그치. 이건 제가 봤을 때 베리오스도 최근 폼이 안 좋거든요. 예, 그치. 최근에 등판 간격도 약간 부상 때문인지 약간 불규칙하고, 예. 홈 베리오스긴 합니다만 방어율도 올라갔고 휴스턴이 못 치긴 하는데, 예, 그래도 가진 게 있는데 휴스턴이 타선이라는 게, 예. 제가 봤을 때는 둘 다 칠만하단 마인드라서 오바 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아니, 건빵이 무슨 토토가 어렵니 야구가 어렵니 하고 있으면은 내가 여기서 뭐 위로를 해줘야 되나, 뭐 소주 한 잔 사줘야 되나, 뭐 어지럽긴 하네 친구야. 예. 그치. 그치, 그치. 뛰어내리지 말고 그렇다고. 요새 그런 사고들이 많더라고. 예. 그치. 그치. 뛰어내리, 막말로 그치. 뛰어내릴 것도 곱게 죽어야 돼. 예. 그치. 괜히 뛰어내리다가 사고 나서 그치. 다른 사람 덮치고 막 그래가지고 막 같이 죽고 그런 사고들 많잖아요. 예. 가면 길 걷는 사람들은 뭔 죄야. 예. 그 다음에 깝스 대 애틀란타. 예. 그래서 애틀란타가 오늘 하성이가 또 못 쳤습니다. 오늘 오 번에서 못 쳤으니까, 예. 제가 봤을 때 내일은 또 육 번, 칠 번 내려가거든요. 예. 아, 제가 봤을 때는, 아, 근데 이 새끼 왜 이렇게 시끄럽냐. 예. 그쵸. 그래서 내일은 또 타서 내려가겠지만, 예. 오늘 뭐 호트는 뭐 그러려니 해요. 공이 좋으니까. 예. 근데 내일은 아마 아사드거든요. 아사드는 칠만해요. 걔는 아시아권이기 때문에 따지고 보면 공 던지는 건 아시아권이에요. 아사드가 아마 멕시코 친구일 텐데. 예. 그치. 공 던지는 건 똥볼로 계통이기 때문에 뭐 솔직히 말해서 할만합니다. 아사드 정도면 되겠죠 뭐. 예. 세일이 어쨌든 복귀하고 두 경기를 지금 잘 던지고 있기 때문에 내일은 일단 선발발에서는 유리해요. 그 어차피 컵스는 지금 큰 의미가 없습니다. 승률이. 예. 밀워키는 못 잡는데 뭐 와카는 뭐 설마 역전당할까 싶고, 예. 전패해야 될 수준인데. 예. 애틀란타도 뭐 동기부여는 없지만 이건 그냥 선발발 차이에서 홈인데 내일은 하성이도 뭐 좀 하겠죠 뭐. 예. 그치? 애틀도 사실 전력이 나쁘진 않아요 지금. 예. 그냥 순수 선발발 믿고 이건 애틀 승 보겠습니다. 그 다음에 템파 대 화싹. 예. 템파는 또 잭스 오프너죠. 예. 화싹도 근데 이 자리가 저번 그 로테이션 때는 불펜데이 했던 경기입니다. 엘라드가 아마 오프너로 나왔고. 예. 솔직하게 말해서 템파 대 화이트삭스인데 불펜데이다? 씨발 어지러운 경기입니다. 어지러운 경기. 서로가 불펜이 병신이잖아요. 근데 누가 누가 더 똥인지 대결해보자는 거죠. 이 템파 홈이었으면 참 좋았을 텐데 누군가 하나는 뒤질 텐데 진짜. 사실 화싹 홈이라도 누군가는 죽어요. 둘 다 불펜이 썩었는데. 근데 템파는 아마 잭스 뒤에 그 시모가 롱으로 나올 확률이 높거든요. 근데 걔도 지금 계속 사 일 쉬고 나오고 있어요. 루키가. 힘듭니다. 저번 경기도 오 실점 했고 네, 빡세요. 그래서 아마 템파가 내일은 좀 노선을 바꿀 수도 있어요. 네. 그치. 걔한테 이닝을 좀 줄여주던가 아니면 아예 다르게 불펜데이를 굴리던가. 네. 템파가 저런 건 잘해요. 그러니까 불펜데이를 쟤들은 이천십 년대 중반 때부터 했던 애들이기 때문에 그치. 불펜데이 경력만 한 십 년 됩니다. 쓸데없는 경력이지만. 예. 어쨌든 간에 가라코가 있어요. 순수 불펜데이 싸움은 난 템파가 낫다는 마인드예요. 불펜이 좋아서가 아니라, 그치. 그래도 바꾸는 타이밍이나 이런 거 같은 게 좀 더 나을 거예요. 화싹보다. 예. 템파 승이 오버보겠습니다. 예.
둘 다 병신인 건 팩트입니다. 예. 나다 싶으면 추천 한 번씩만 눌러주시고요. 예. 아, 그다음 피베타 대 에보트. 음. 여기서 무서운 운서운 이야기. 예. 에보트가 올 시즌 정말 잘하곤 있지만 정말 놀랍지만 예. 지금 두 달 넘게 승이 없습니다. 예. 정말 슬프지만 두 달 넘게 승이 없어요. 예. 팔 승에서 멈췄습니다. 팔 승 일 패였거든요, 칠월에. 예. 근데 지금 최근 두 달 동안 영 승 오 패입니다. 예. 잘 던진 경기도 당연히 그 안에 있겠죠. 진짜 근데 놀랍지만 아홉 경기째 승이 없어요. 인생 아홉 수입니다. 열 번째예요. 씨발 내일 마지막 기회입니다. 사실 오늘 앤더슨도 같은 마인드였는데 되졌어요. 불펜에서 노경은한테 찔렸습니다. 음. 그치. 그렇죠. 그래서 에봇은 인생 아홉 수라고 진짜 한 번의 기회입니다. 근데 하필 상대가 십 디에이고 원정에다가 상대 피베타 일 선발이에요. 이런 씨발. 예. 하다못해 바스케스 이런 새끼들이라도 만났으면은 좆됐다 오늘 기회다. 예, 라스트 찬스 하면서 가는데 예. 씨발 존나 비전 없는 경기죠. 예. 하. 그래도 신시도 가을야구 아직 희망은 있으니까 산술적 확률상 가망은 없지만 예. 그래도 멱살이라도 잡아봐야지 뭐 샌디. 예. 어떻게 해봐야죠. 에봇이 비벼는 봐야지. 사실 피베타도 최근에 콜로한테 잠깐 어질어질하고 해가지고 예. 피베타 저 새끼도 제 기억에 저번에 그 콜로 쿠어스 때잖아. 예. 그치. 득점 지원 빵점 받고 이러면 쿠어스에서 빵점 내는 거는 막말로 쓱보다 더한 새끼들이에요. 예. 막말로 앤더슨 선발로 넣어도 한 점은 납니다. 예. 솔직히 말해서 이거는 둘 다 최근에 살짝 어지러운 친구들인데 예. 쉽게는 안 갈 것 같은 경기라서 예. 저 센 신시 프렘 보겠습니다. 이거는 비빌 순 있단 도르. 예. 그 다음에 앵무 대 시애틀. 시애틀이 이긴 이기는데 매번 딱 두 점 차로 이기거든요. 존나 니즈 깔끔하게 맞춰줍니다. 앵무 프렌의 시애틀 바인 둘 다 어느 쪽을 찍어도 행복하게. 언더랑 오버랑 둘 다 행복해질 순 없나요? 예. 가끔가다 그런 것도 있긴 하던데 그지? 음. 하, 저 이건 길버트 대 맥그림이면 길버트가 낫긴 한데 가라쿠상 팀 구조도 예. 시애틀이 생각보다 쉽게 못 이기는 게 롤리가 안 터져요. 예. 하, 저지도 조금 조금씩 런을 치고 있어가지고 저지가 결국 엠브이피 받는데 또 이러면은 롤리가 터지지 않으면 예.
하, 참 시애틀이 쉽게 쉽게 가는 구조가 없다 요새. 길버트는 그래도 잘 던지니까. 이 새끼 근데 사 승밖에 없는 거 존나 백오십 케이인데 사 승은 존나 웃음벨이긴 하네요. 이 새끼가 약간 앤더슨 과네. 그럼 설마 시애틀이 쓰긴가요? 같은 S인데? 뒤 에스지는 누가 붙여주나요? 뭐 에스지, 에스지 워너비인가요? 예. 굉장히 어지럽긴 하네요. 예. 혹시 그럼 앵무새가 씨발 엔씨인가? 굉장히 갑자기 기분이 나빠졌네요, 찍기. 예. 하, 길버트 앤더슨 생각해보니까 유형도 비슷하네, 구조상. 예. 좆대버렸다 얘들아. 그럼 이 새끼 신민혁이냐? 예. 씨발 왁구도 비슷한 것 같기도 하고 은근히. 예. 아유, 애틀이 두 번 이겼으니까 내일은 안 갈게. 두 번 시애틀승 찍었으니까 내가 내일은 놔줄게 친구야. 예. 행복해라. 예. 그 다음에 콜로 대 데이저스. 예. 스넬도 좀 쏴가지고 세탁해야 됩니다. 원정 콜로 상대로 세탁 못하면 세탁할 데가 없어요. 세탁기 터집니다. 예. 예, 군대의 세탁기예요. 예. 그치. 대기번호 오십삼 번까지 있습니다. 여기가 마지막 기회예요. 일주일 동안 빨래 못합니다. 예. 원정 콜로한테 세탁 못할 거면 나가 뒤지는 게 맞아요. 예. 그치. 제가 그래서 글라스노우도 세탁했는데 최근에 씨발 스넬이라고 못할 게 뭐 있습니까? 예. 근데 후리랜드도 쿠어스에선 병신이지만 지금 나온 후리랜드는 그래도 평타는 쳐요. 다저스가 최근에 뭐 먼시이자 스미스이자 조만간 에드먼까지 다 복귀하겠지만, 아, 하, 씨발 좌투수 상대로는 별 차이가 없습니다, 솔직하게. 예. 그치. 냉정하게 말해서 지금 다저스는 우투 상대로는 이제 좀 물론 먼시가 지금 이틀 동안 못 쳤지만, 예, 그래도 우투 상대로는 라인업이 갖춰줘요. 김혜성 뭐 빠지는 건 뭐 어쩔 수 없는 거고, 예. 좌투 상대로는 별 다를 게 없어요. 예. 현실적으로 이거는 그냥 국저수 새끼들 제가 첫날에는 콜로 프렌 찍었고 어제는 다, 다저스 마인 찍었잖아요. 내일은 장담 할 수가 없다는 마인드입니다. 어, 내일은 한 점 차로 난 가능하단 마인드예요. 예, 차라리 콜로 프렌에 언더 보겠습니다. 차라리 투수전이 낫지. 예. 나다 싶으면 추천 한 번씩만 눌러주시고 칠 분 질문 파키지 타임. 스카시 안 나오는 게 제일 좋은 거지 다저스 입장에서. 예. 지들도 무서울 거야 아마. 예. 아까 위에 안 보냈구나. 따다 싶으면 추천 한 번씩만 눌러주시고 질문 질문 파키지 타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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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십성이 곱게 졌나요? 네. 자승준. 네. 그냥 사 대 떡이니까 심심해서 내봤냐 싶지 뭐 그냥. 네. 근데 점수차도 삼 점 차면 이해를 하겠는데 사 점 차인데 거포긴 한데 차승준이가. 네. 그치. 저 친구가 내가 알기로 펀치력은 있어요. 양도근보다 홈런 칠 확률은 높아. 근데 웃긴 건 홈런을 쳐도 사 대 삼이잖아. 한 명이 더 나가고 런을 쳐야 되는데 얼빵하긴 하지. 진만이한테 뭐 용병술을 바라지 마. 아까도 한 점 차에서 이성규 타석에 김헌곤 쓰잖아. 네.
그러니까 진만이 내가 항상 말하지만 본인 머릿속에 그 데이터가 기, 그 기억이 있어요. 좋은 기억이라는 게. 그러니까 김헌곤이 작년인지 올해인지 기억은 안 나는데 그 시즌 초쯤에 삼성이 안 좋을 때 기아 상대로 막 역전타 쳐가지고 그치 눈 떴고 하면서 약간 빨린 적이 있단 말이죠. 그치 허블 망원곤 하면서. 예. 그 기억이 나도 있어요. 그래서 그 좋은 기억 하나 믿고 쓴 거예요. 순수하게. 김헌곤이 뭐 홈런을 칠 거라고 생각을 안 했을 거예요. 그냥 아 쳤던 기억이 있으니까 낸다. 그래서 내가 말했잖아, 작년에도 오승환이 자기 박진만 선수 시절 때 좆대는 마무리인 게 대가리 속에 아 씹새끼 존나 잘 던지네 개 같은 거 하면서 생각이 있으니까 지금 나이를 생각을 안 하고 작년에 씨발 사십 몇 살인데도 씨발 삼 연투 시키고 맨날 이십 몇 구 던지고 하면서 굴린 거죠. 나오면 막아줄 거라고 믿으니까 아직도 따라라따따따따따따따따 하면서 씨발 라젠카 세이버 써던 그 시절 생각나는 거지. 예. 병신 같은 새끼. 예. 그러니까 진만이는 그런 유형의 감독이에요. 본인의 대가리 속에 있던 기억을 끄집어내가지고 아 이랬었지 하면서 감독 기용하는 거죠. 선수 기용 찹찹찹 하면서 병신 같은 새끼. 예. 일단 유튜브 끊어주면서 박병호는 뭐.